자, 그리고 또 한 명의 잊어서는 안 되는 유치함의 아주 최고봉 홍준표가 있습니다. 아, 그 키노, 키높이 신발은 왜 신냐라든지 그 보정속옷은 입었냐, 가발은 어떻냐, 그리고 그 내용 자체가 아, 예전에 그래도 시원한 맛이라도 있었는데 이제 완전히 그 진상으로 돌아가고 있는, 예, 홍, 무대홍이라고 해서 나오대요. 요즘에는 무대홍. 예. 자, 홍준표. 아, 이 사람을 보면서 사람들이 어떻게 느끼는가가 좀 궁금해요. 그 홍준표가 그래도 티케이 기반이잖아요. 티케이에서 십구 퍼센트의 지지율을 갖고 있더라고요. 자, 홍준표를 지지하시는 분들은 이 토론회에 이 떨어지는 수준을 보고 홍준표에 대한 마음이 어떻게 들었나 한번 볼게요. 뭐 명태균 얘기하니까 적반하장으로 뭐 이재명, 응? 후보한테 가서 물어야 되지 않냐라든지 막 큰 소리는 더 치는 홍준표의 유치한 토론회를 보고 티케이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나? 티케이 사람들도 좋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. 홍준표의 내용이, 자, 영 번 풀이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소드의 기사, 완즈의 기사가 나왔습니다. 자, 영 번 풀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카드 아시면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미숙한 거예요. 미숙해. 기분대로 움직이는 거. 어, 그래서 이거는 홍준표의 단점이 전부 다 도드라지는 그런 토론회였다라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미숙하고, 어, 생각나는 대로 얘기하는 그런 느낌? 그렇죠. 철딱생이가 없죠. 그냥 어린아이 같은 그런 느낌으로 보였다. 그렇죠. 바보죠. 영 번 풀 카드는 바보의 카드입니다. 거기에다가 소드의 기사에 완즈의 기사입니다. 이거는요, 그냥 막 말을 달리죠. 흥분해서. 그리고 생각도 매우 짧아요. 이, 이 카드는 그래도 칼끝이 다 그려져 있기는 한데 다른 소드의 카드보다 칼자루가 짧습니다. 그래서 생각이 짧고 즉흥적으로 그냥 기분에 그때그때 이야기를 한다. 그래서 티케이 민심이 어땠냐라고 했을 때 깜짝 놀랐다.
너무 놀랬어요. 그리고 마음이 아파요. 힘들어요. 저래서 어떡하냐. 어? 이런 생각이 들었다 인 거고, 진짜 이 홍준표도 누가 <laughs> 이런 생각까지 든대. 이거는 무녀의 카드거든요. 뭐가 씌었나 왜 저러지 하는 생각이 든대요. 뭐가 씌었나. 진짜 김건희가 굿이라도 했나. 아니 왜 저러지? 뭐가 씌었나요? 뭐 그렇게 표현하잖아요. 그런 느낌이 든다. 그래서 너무 깜놀이다라는 거예요. 깜놀이다. 어떡하냐. 그런 생각이 들었다. 자, 아, 자기 표밭에서도 많이, 에, 빡빡한 평가를 받았을 거라고 봐요.